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유일한 준쌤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준쌤이죠. 2019년도 3월 고1 모의고사 29번 지문입니다. 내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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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는 중입니다, 여러분. 자, 구문 100% 우리 숙지하고 갈 수 있도록 합시다. 빨간색, 파란색, 노란색 표시하고 난 다음에 우리 수업 듣도록 합시다. 첫 번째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How does a leader? 자, 지도자가요. 어떻게 make people feel important? 사람들로 하여금 feel important, 중요하다고 느끼게 만듭니까? 여기 feel은 목적격 보어지, 목적격 보어고 목적어 people, 동사는 make, 오형식의 사역동사죠. First, 먼저는요, by listening to them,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입니다. Let them know, 알게 하세요. 오형식의 여기서는 오형식의 사역이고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알게 하세요. 여기는 알게 하는 내용은 that절이 생략이 됐네요. 대시 you respect their thinking, 그들의 생각을 존중한다고 알게 하세요. 그리고 let them, 알게 하세요. 또 사역동사고 그들이 뭐 하도록 let them, 시키세요. 여기 시키세요. voice, 소리를 내게 하세요. 그들의 의견을, 다른 말하면 의견을 말하게 하세요. 하는 방법은 뭐야? 그러면은 아, 이야기 들어라. 네가 말하지 말고 이야기 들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as an added bonus. 아, 보너스로, 다른 말로 하면 더해진 것으로, 덤으로 you might learn something, 너 배울지도 몰라, 무언가를. A friend of mine이 once, 한 번은, 한 번은 여기서 once 같은 경우는 부사로 부사입니다. 한 번은 told me, 나에게 이야기했대. about the CEO of a large company, 큰 회사의 CEO에 대해서. 누구냐 하면 여기서는 CEO가 선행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at은 가능하고 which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Who told one of his manager, 이야기했습니다. 매니저 중 한 명에게 나머지라고. There is nothing you can possibly tell. 아무것도 없어 없어. 네가 가능하게도 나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여기 tell me, 여기서는 tell은 4형식입니다.
Me는 나에게 간접 목적어고요. 직접 목적어는 여기서 nothing이군요. 대시 생략이 되었네요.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떤 것이냐면 선행사가 여기 보니까 복잡하구나. 아니, 복잡한 게 아니야. 대시 nothing을 꾸며주고 대시 또 아하, 여기 nothing을 꾸며주네요. I haven't already thought about. 나는 생각해 본 적이 없는 about에 대한 목적어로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해석만 좀 말끔하게 하면 내가 생각 안 해본 거는 아무것도 없어. 다른 말하면 나 이미 다 생각해 봤으니까 네가 나에게 말할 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아무것도 얘기하지 마 라고 하는 거지. Don't ever tell me. 나에게 이야기하지 마. What you think. 네가 생각하는 걸. Unless 뭐뭐 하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물어보지 않는, 묻지 않은 말은 하지도 마. 이거지. 자, 어우 완전 어우 빡 어우 가슴에, 그렇지. 어우, 가슴이 답답하네 갑자기. 자, 여기서는 나에게 무엇을 할 거고 주어는 you, think, 동사, 목적어 what 하면 됩니다. 다음 문장. Is that understood? 그거 이해가 되니? 알아듣겠어요? 라고 여기 CEO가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어떤 것을 상상해 보냐면 동사고 나머지는 목적어입니다. 자존감의 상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어떤 거냐면요. 매니저가 must have felt, 느꼈을지도 모르는 자존감의 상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상해 보세요. 여기서는 imagine 다음에 that이 있는 게 아닙니다. 그치? It must have discouraged him. May have pp면 언제로 해석해? 과거 의미죠. 과거 의미. 과거에 아마도 discouraged, 낙담시켰을지도 모릅니다. 그를. 그리고는요. Isn't what the CEO said. 그러면 CEO가 말한 것이 이시겠죠. CEO가 말한 것이 그를 낙담시켰을지 몰라. 그리고 부정적으로 affected, 영향을 미쳤을지 몰라. 그의 performance, 업무 수행에. On the other hand, 또 다른 한편에서, 다른 말로 하면 반면에 when you make a person feel great sense of importance, 중요성을 느끼게 한다면 그때에 he or she will feel on the top, feel on top of the world 하면은 on top of the world 하면은 의기양양한, 의기양양하게 느낄 겁니다. 그치? 그래서 feel on top of world 하면은 의기양양한, 의기양양한.
의기양양하게 느낄지도 뭐 느낄 것입니다. 그리고 the level of energy, 에너지의 level 수준이, 에너지면 여기 활력이라고 하면 되겠죠. 활력의 수준이 will increase, 늘어날 겁니다. Rapidly, 아주 급속하게 증가할 겁니다. Increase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되는 자타동사인데 여기에서는 자동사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증가할 겁니다. 빠르게. 이렇게 보겠죠. 우측의 내용 정리도 한번 봅시다. 자, 지도자가 어떻게 하냐면 자신을 중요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대. 첫 번째는 뭐 말 잘 들기, 말 잘 듣기, 들기랜다. <laughs> 말 잘 듣기. 사람들이 존중받는다고 느끼게 해준대. 아, 무언가를 또한 너는 배울 수도 있는 거야. 아, 다른 사람도 만족시키고 너도 만족할 수 있어. 예를 들면 직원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이제 관리자의 말이라고 얘기했지. 뭐였지? 자존감 상실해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대. On the other hand, 반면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하면, 다른 말로 하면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게 하는 거, 이야기를 듣는 것이 사람을 의기양양하게 하고 모두 증가해 활력도 증가시켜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 꼭 나옵니다. 이 문제 안 나오면 선생님이 새끼손가락에 손톱 0.01mm 걸고 확신합니다. 이거 나올 테니까 꼭 숙지하고 우리가 시험 전에 완벽하게 마스터하고 들어갈 수 있도록 합시다. 자, 우리 또 다음 질문 볼게요.